제압되었습니다.
하하, 구독, 좋아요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좀 해줘. 댓글이랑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 좀 드릴게요. 곧 있으면 바로 이벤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부탁 좀 할게요. 아, 근데 신짜오 일 킬이라 가지고 얘 갱킹 좀 빡세겠다, 그지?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가 들린다.
찰싹. 오케이, 도벽 팔십 원 좋고.
악은 어디든지 숨어있지.
저 친구 육 스택 나서 싸, 아니 십이 스택 나서 사고 있네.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건데 저거.
조심해.
신짜오 달려오면 바로 간다 나. 어, 약간 아래 무빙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달빛을 머금은 은이여. 흑마법 냄새가 나는군.
심상치가 않은데요? 잠깐만. 아, 심상치가 않다 했어, 이씨.
날개를
야, 그래도 와드 떠준 게 어디야, 저기서, 그지? 와드 떠줘가지고 잡았, 아니, 와드 떠줘가지고 저기 와드 박았네. 찰싹? 찰싹?
어둠 모든
찰싹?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좋아.
어, 왜 그러세요? 아, 왜 그러세요, 진짜. 아, 진짜 왜 그러세요, 진짜.
조심해. 어둠은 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집 갔다 오나?
무고한 자의 비명소리가 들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죠. 아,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걸 찍어버리고 간다고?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아, 좀 띠껍게 찍어버리는데?
흑마법 냄새가 난다.
야, 근데 가렌 막 들어오니까 좀 힘드네. 자, 스택 몇이야? 나왔어. 사십오 스택?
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뭐야, 마나 물량 왜 이렇게 많아? 아, 나 신발 특성을 찍어놔가지고.
모든 것을
신발이 있어야지 좀 압박하기 좀 편하긴 해요. 음. 좀 그래야지 신발이 있어야 좀 압박하기 좀 편하긴 해. 저런 애들 상대로는.
어둠은 날개를 달아.
정글 개입 없으면은 할만, 할만할 것 같은데. 오케이, 사십 원.
조심해.
사십 원은 좀 안 좋고. 아, 사십 원 먹고 대포 놓쳤네.
어디든지 숨어있지.
야, 저기다 핑와 박았네. 뭐야.
무고한 비명소리가
야, 이제 좀 많이 깎이기 시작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좀 많이 깎기 시작한다. 더블유 선마라서.
어둠은 모든 것을 밟아먹지.
아, 저 누가, 누가 보면 쟤 신짜오가 옆에서 계속 붙어있어, 이 친구. 땅굴에 있는 거 아니야? 일자갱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구나, 뭐야. bottom이네, 미쳐.
저들을 어둠으로부터 해방시켜주지.
미쳐가지고 부시 플레이를 하네?
야, 너 핑와 지워져라. 어.
악은 어디든지
아니야, 킬각이라뇨. 이거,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이지. 어디서 부시 플레이를 해?
제압되었습니다.
짜증나게. 어, 부시, 부시 패티시 있나봐, 이 친구.
마법 냄새가 나.
계속 킬각이었다고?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그 가렌 빠르단 말이야. 나 신발이 없어서 못 따라가요. 저 더블 켰을 때. 아, Q인가?
어둠은 날 두려워하게.
오케이. 아, 이제 신발 뜨니까 이제, 이제부터 시작이지. 야, 베인 패시브가 누가 보면 유체화야, 이씨. 어? 아, 베인 패시브가 누가 보면 유체화야. 아, 애들이 아까부터 자꾸 베인 패시브, 베인 패시브 하는데 그 정도는 아니야. 막 엄청 잘 따라가고 그 정도는 아니야. 저런,
무고한 자들은 비명.
음, 민병대 수준이야, 진짜. 오케이. 야, 모랑 떴으니까 이제부터 시작이다. top은 끝난 거야. 야, 그래도 정글 나우스 생각보다 좀 하고 있다, 저 친구.
조심해.
파밍 잘하고 있어. 백삼십팔 스택인데, 이 친구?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좋을 거야.
오.
학살 중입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둠은 모든 것을
찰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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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싹. 벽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법 냄새가 나는군.
와, 이거 존나 많이 다네?
저들에게 빠른 죽음을.
아, 우리 팀이 많이 지고 있잖아요. 어? 밑으로 갈 거지롱.
어둠은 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어? 이거 썼어?
학살 중입니다.
악은 어디든지 숨어있지.
나 잡아봐라. 오케이. 뚜벅이들 학살자지 베인이. 이런 애들만 나와야 돼. 어? 아까 아칼리 나와가지고 오지게 두드려 맞았잖아. 정신, 정신 못 차리지. 야, 나 광전사다. 어, 거리, 거리 유지 오지게 한다.
적을
어, 닌탑을 안 가네요? 저 가렌 스킨 제일 비싼 거 아니야? 적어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궁쿨 졸라 빠르고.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모랑 뜨는 순간 끝나는 거지. 내가 패는 정도로 우리 팀 bottom도 두드려 맞고 있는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오, 카이사, 카이사 잘 살아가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구르기 쿨이 오늘 버프 먹어가지고, 저 구르기 쿨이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쿨감이란 말이야. 아, 그래. 아니, 난입 나서서 좀 괜찮아 보여, 지금. 저 정글로다가.
어둠은 모든 것을 밝혀주지.
오늘 나스 오지게 나온다며. 나스도 버프 먹었거든. 나 스택 몇이야? 벌써 이백삼십일인데? 많이 못 쌓은 것 같긴 하지만, 나였으면 지금 사백 쌓았어.
악은 어디든지 숨어있지.
그, 대형 몬스터 하나 잡을 때마다 십이씩,
조심해.
십이씩 오른단 말이야. 응? 이십 분 되면 팔백을 쌓는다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
오케이? 어, 뭐야?
나
궁구르기 계속 굴러버리지롱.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계속 굴러버리지롱. 안 보여, 안 보여. 왜 앙심한테 왜 그러는 거야? Q 한 번에 못 찍어버리지, 은신되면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패드립 쳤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내가 먹어도 되겠니? 어, 안 되네.
두려워하는 게 좋을 거야.
아, 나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커? 씨. 궁구르기는 오지게 체감되지. 아니, 이게 그것도 그건데, 이제 곧 있으면은 치명타 버프도 된단 말이야. 그거 버프 되고 나서부터 시작이야. 모든 이제 원딜의 시작은 치명타 템트리 버프 되고 나서 그때부터 시작이다. 롤은. 맞아, 아니야? 아직까지도 미드 정글 시대는 맞아. 하지만 치명타가 올라가고 나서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가 들린다.
이제 그 이제 템트리가 또 바뀌고 많이 패치해준다 그랬단 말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어 뭐야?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궁구르기 오지게 빠르지롱?
전장의 지배자. 전장의 지배자.
야, 버프된 나서스랑 버프된 베인이 그냥 두드려 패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나서스, 야, 진짜 좋아 보이나봐, 저것도.
어디든지 숨어있지.
어, 나서스 벌써 트폰데, 이 새끼 몇, 티어, 아니, 티어가 난다. 쟤 그 스택 몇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서스 스택 몇이야, 저 새끼.
어둠은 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스택 삼백오십사? 이십 분에 사백? 이십 분에 사백이면 top으로도 쌓을 수 있는 수치인데? 별로 안 쌓았네. 못 쌓았네.
어둠은 모든 것을
이거 제일 많이 쌓으면 몇, 몇이야? 삼백오십이면은 이십 분에 사백 찍는다 치면은 십칠 분에, 하, 이거 조금 좀 아쉬운데.
조심해.
저들이 저가 될 것이다.
전장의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더블 킬.
애들이, 야, 애들이, 음, 오케이, 오케이. 애들이 녹아내리네. 아, 내가 정수학탈자 아까 한번 재미로 한번 가봤는데,
모든 것을 밟아.
음, 조금 느낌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수학탈자는,
아이고 나머라님께서 가뭄이었는데 아흔여덟 개 선물을 정말 감사합니다.
어, 뭐야. 구십팔 개, 아, 감사드립니다.
나서스 한번 하자.
나서스 한번 하자고요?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버프된 건 다 해봐야 되긴 하는데. 아, 그리고 난 그것도 해보고 싶었단 말이야, 오늘. 칼날비 진. 칼날비 진 해보, 해보고 싶단 말이야. 또, 버프된 것들. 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뭐야.
더블 킬.
와, 씨. 계속 불러버려. 와, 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의
야, 이거 진짜 치명타 버프 내고 나선 진짜 날아다닐 수 있다, 이거는. 원딜로 가면은, 음, 그게 깔끔했고. 아, 압도적인, 음, 개트롤 보소. 아, 이게 진짜 치명타 버프 되고 나서 봐야 돼.